육 년차 공부 유튜버, 현재는 교육심리대학원에 다니고 있는 구슬쥬입니다. 저는 미래의 공부 박사가 될 예정이에요. 대학원 너무 재밌어요. 하하하하하.
구슬쥬.
마이쮸들 안녕! 구슬쥬의 공부박사 시리즈를 시작합니다. 대학원에서 공부하며 알게 된 학습 관련 지식들을 우리 마이쮸들 입맛에 맞게 쏙쏙 뽑아 먹여주는 컨텐츠! 첫 번째로 효과 없는 공부법 탑쓰리에 이어서 오늘의 컨텐츠는 슬럼프에 빠지는 삼 단계를 준비해봤어. 자, 이 그래프를 학습의 멱법칙이라고 하는데 어려운 거 집어치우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학습 능력이 어떻게 증가하는지 보여주는 그래프야. 마이쮸들아 봐봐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기울기가 이렇게 완만해지지. 즉 처음에는 능력치가 확 늘다가 그 다음에 점점 능력치가 안 오르게 돼. 그래서 이거를 여길 초반, 여기를 중반, 여기를 후반으로 나뉘었을 때 여기 팔십 점까지 가는 건 쉽다 이거야. 근데 그 이후에 구십 점으로 가고 백 점에 도달해 가는 거는 더디게 올라간다는 거지. 그러니까 오히려 중상위권 마이쮸들은 공부를 하면서도 하긴 하는데 이게 내가 잘 하고 있는 게 맞는지 늘곤 있는 건지 이런 불확신을 주는 시기가 온다는 거야. 이때 아, 나는 공부에 재능이 없나 봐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슬럼프에 오게 된다는 거야. 나도 십 대 때 크게 두 번 정도 슬럼프가 왔었어. 처음 슬럼프가 바로 중삼 때였는데 중삼 일 학기 중간고사 때 내가 최고점을 찍고 그 이후로부터는 그만큼 뭔가 공부를 하긴 하는데 불안하고 왠지 내가 이 점수를 또 받을 수 있을까? 이런 걱정도 들고 그러면서 스트레스가 쌓였는지 내가 시험 기간 한 일주일 전부터는 초긴장 상태가 되어서 음식 거부 현상이 나타나는 거야. 그래서 그때 음식을 먹으면 다 토해낸다거나 음식을 못 먹겠다거나 그랬었어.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 팔십 점까지 올라가는 이 초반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내가 좋아서 그냥 꾸준히 열심히 했단 말이야. 근데 오히려 점수를 딱 높게 찍고 나니까 내가 거기서 흔들리더라고. 하지만 그 시기도 잘 견뎌내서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렇게 내신 일 점 이 등급을 받고 잘 마무리할 수가 있었어. 그래서 지금 슬럼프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 우리 마이쮸들, 지금 너의 시기가 이제까지 쌓아온 공부 습관을 잘 다져가고 있는 시기라는 거야. 그러니까 너 지금 잘하고 있다고. 지금처럼 꾸준히 잘 해나가자고. 누구랑? 구슬쥬랑. 구슬쥬는 너의 삶을 계속 응원하고 있단다. 오늘 하루도 너의 삶이 반짝반짝 빛나길 바랄게. 그럼 우린 다음 공부박사 시리즈에서 만나자. 안녕!